되는?
네.
뭐가 제일 유명해요?
그래도 이게, 이게 우리가 괜찮다라는 거. 디아블로랑 시금치 피자.
왜 맵죠? 근데?
그 밑에 소스를 베이스 자체를 매운 소스로 가지고
아 소스가 매운 거예요? 시금치 피자는.
시금치는 발사믹에 묻혀가지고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루- 루꼴라처럼 자, 두 분은 이제 올라가서서 김성수 씨가 기다리고 있어요.
네.
아직 뭐
놀랬잖아요. 이제 끝난 거예요? 집 와도 돼요?
앉으세요. 예, 아 잘생기셨네. 형들이. 예. 반갑습니다. 예. <laughs> 여기 피자 가게 보이죠, 여기?
아, 네.
예.
네.
저희가 아침부터 쭉 지금까지 지켜봤습니다. 예. 아, 두 분이 이제 야심차게 피자 가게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파.
그럼 두 분이 공동 사장님이신 거예요? 아니면
아, 형이 사장님이지.
아, 직원이신 거예요?
아, 그러면은, 어, 혹시 형이랑 같이 일하면서 좀 불편한 점 없습니까?
아, 지금도 불편해요.
어, 아마 전에 이 가게 주인이 시키는 대로 다 했을 것이다. 이것도 맞습니까?
어떻게 된 거예요?
네.
어또 잘 못했어요. 그러니까 인수를 받았잖아요. 어, 사장님이 그전 사장님이 시키는 대로 재료 관리도 그렇게 하고 그 자리에 다 그렇게 놨을 것이다.
아, 아니에요. 재료 관리는 형이 다 다시 세팅한 거예요.
아 그런 거예요?
아, 원래.